절로 갈까?
안돼 안돼 나가 나가 나가. 내가 관중난이 빼라.
야 누나 그냥 피구왕
영진 있다. 아 까비. 야 괜찮아 너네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그런 거 안돼 그런 거 안돼 그런 거 안돼 그런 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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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승현 괜찮아 승현 괜찮아.
코트가 좁다.
밀어 밀어. 까비 괜찮아 영진아 괜찮아.
나가야 돼 오케이 나가.
괜찮아 괜찮아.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합쳐서 나온 애들 같아. 이긴 건데 졌다 그냥.
얘들아 너네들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괜찮아 괜찮아. 밀어줘야 돼. 점프 뛰지 마 점프 뛰지 마. 영진이 영진이.
아, 여기 공격자 존에서 세컨 violation. 공격자 지역에서 second violation이 있다. 3대 이상
얘들아 공격자 라인에 3대 이상 있으면 수비하자 수비.
괜찮아, 괜찮아.
야, 돌파 적극적으로 해도 돼.
영자 침착해, 영자. 영자 괜찮아. 침착해.
나가, 나가. 그만, 천천히.
Nice. Nice.
야, 넘어졌다. 영어 뭐야? 얘들아, 시간 많아. 천천히 해, 영진아.
Nice. 3대3, 3대3.
야, 연속 득점이니까 몰아쳐.
저 많이 컸는데.
내가 피구랑 통키라는 없다, 없다, 리바.
Nice. 아이고.
영진아, 떠나, 그치?
좋아.
야, 영진아, 그냥 다 찍어.
영진아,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무자비하게.
가져왔다, 그래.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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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영진아, 안쪽에 있어야 돼. 3초 신경 써. 그냥 해. 그냥 해. 얘들아, 스크린 스위치, 스위치.
구령 파이팅! 오, 사사다!
그냥 붙어, 따라 붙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골대가 좀 이상해갖고. 왜냐면 골대가 좁거든.
야, 내 공 뒤로 맞고 바닥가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
다시 세븐 꺼내지. Nice! Nice! 역전! 그림 갖고 왔다. 영진, 영진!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지한이 마마 달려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다시 빼고! 아, 까비!
준석이 화이팅!
나이스 지한이 마마!
잘 끊었어, 잘 끊었어! 아이고, 밀어.
영철이 화이팅!
어.
준석이 화이팅!
좋지, 붙어!
영빈 화이팅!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지금 안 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얘들아. 자, 붙어.
노란색, 노란색 가, 노란색.
야, 잘한데 야, 준성이 괜찮아? 조금 더 성향이 넣어서 공격적으로 해볼까? 조금 점수 내고 아니면 지금 좀 터프하게 해야 되거든. 지금 쟤네 골밑 맞아, 일단 파울 많이 하고.
팀파울.
니가 조금만 조금만 앞으로 붙어. 아, 씨발. 그냥 그냥 조금만 조심해서 하자. 영진아, 처음에 패킹해, 패킹.
구령포 화이팅!
이동 화이팅!
이동 화이팅!
이동 화이팅! 이동 화이팅! 이동 화이팅!
빨리 앉아, 야, 빨리 너 앉아. 빨리 너.
지금 5대 3 5대 3.
민보 가명이.
야, 우리 이동이야.
괜찮아, 괜찮아. 야, 너네 넣으면 돼. 아니네. 아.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붙어, 붙어. 짝 붙어, 짝 붙어. 괜찮아, 괜찮아. 붙어, 붙어. 팔 빼고. 얘들아, 좀만 침착하게, 좀만 침착하게. 나이스.
신발 가지러.
뭐가? 지금 이게? 왜? 정말? 지금 두 명 보고 있는데?
아까
응.
잠깐 그때 주는 거라고. 지금 계속 패킹 오잖아. 공격에서 더블 팀 온다고. 그리고 위로 줘, 위로. 그냥 얘가 높이에서 이기거든. 그래 영진아, 네가 슛 쏘고 네가 가만히 보고 있으면 안 돼. 네가 세컨 볼 잡으러 가야지. 네가 놓치면 안 돼. 네가 영빈이 뒤에 계속 하지 마. 패스 차라리 밑으로 줘. 밑으로. 점프를 줘야 파울이 들려. 그냥 그리고 너 두 명인데 밑에서 던져주지 마. 야 얘들아, 땀 옷에 닦고. 얘 줄 때 높게 뛰어줘. 얘. 아, 니네 치킨 걸었다.
30초 양팀 다 힘내라.
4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왔어요?
자, 본부석 앞으로 다 모여주세요.
<laughs>
자, 저는 본부석 앞으로.